어... 질문 보내기가 안 된다고요? 어, 요즘 뭐 하냐고 스포일러 좀. 어, 요즘 뭐 안 해요. 그냥 요즘에 진짜 그냥 잉여로운 생활? 요즘에 존재하고 있어요. 그냥 이 세상에 존재. 네. 음. 질문 왜 못 보내지? 질문 보낼 수 있을 텐데. 어... 다시 질문 설정해놓고. 음. 요즘에는 진짜 뭐, 뭐 안 하는 것 같아요. 뭔가 할, 할 수, 할 수, 있, 내 선에서 할 수 있는 거? 그리고 내가 뭔가 오면 하는 거밖에 없지. 그, 그리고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좀 그 대면 콘서트나 뭐 이런 대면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못 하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좀 못 하는 것 같아요. 뭐 하는 것도 없고. <clears throat> 그냥 어 그냥 있어요 요즘은 진짜. 질문 보내기가 왜 안 되냐? 왜 안 될까?
How are your cat? Um, my cats, um, they very happy. They always, they always working. No, just always just chill and, and, and eat, eat, just rest. Yeah. I hope they are more happy. So I wanna make more, um, <clears throat> days, uh, uh, 환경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어요. 음. 지금 뭐 스트레스 받아서 안 자는 거 아니에요. 자다가 깬 거예요. 그냥 잠, 잠, 자, 자고 있었다가 자고 있다가 잠깐 깨서 잠깐 포카치 파란색, 초록색, 초록색이 낫죠? 네, 포카치 파, 초록색이 더 맛있을 것 같은데. 음. 다이어트 중이냐고 예순 팔백 번째 물었다고요? 예순 팔백 번째 봤네요. 네. 유지하고 있습니다. 다이어트는 아니고 유지하면서 운동하고, 그냥 막 운동도 막 엄청 빡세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볍게 가볍게 그냥, 네, 하고 있어요. 어떤 이벤트를 해줘야 될까요? 제가 할, 나중에, 나중에 할 수 있는 이벤트가 뭐가 있을까요? 이벤트 많이 해달라는데, 어, 할 수 있는 이벤트가 뭐가 있지? 뭐, 근데 항상 생각은 하, 하고 있기는 해요. 약간, 뭔가, 콘서트요? 콘서트 할 곡이 없어요. <laughs> 하고 싶은데, 콘서트 할, 어, 곡도 없고, 어, 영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앨범 나올 때마다? 근데 앨범이 <laughs> 언제 나올까가 진짜 문제인 거고, 음, 뭔가 제이비에이로서의 그런 앨범을 낼 때마다 어 그렇긴 한데 그게 언제 나올까 그건 진짜 모르겠고, 그러니까 많이 고민하죠. 어떻게 해야 될까. 약간 공연은 하고 싶은데 약간 공연할 곡수가 안 되고 <laughs> 그리고 또 공연을 요즘 시국에 못하니까 그래서 그냥 예, 지금은 지금은 뭐 저도 그렇고 팬분들도 그렇고 뭐 어, 모두 다 와우 <laughs> 모두 다 건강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예. 지금은 어쩔 수 없이 건강해야죠. 음, Stay healthy and happy, we love you. 어, 이게 그리운 건 건가? 약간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어, 어, You're my energy, yeah. Right, I'm your energy, right? Thank you. 왕실 이벤트요? 왕실 이벤트가 뭐지? 왕실 이벤트라는 게 있었어요? 그런 거 없었을 텐데. Miss you, friend B. Miss you, friend M. Who? 어, 어떤 분께서 제 엠비티아이를 물어보셨어요. 이엔티제이냐, 아이엔에프제이냐. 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예, 근데 그 확실히 제가 그 팀 생활을 더 위주로 했을 때는 아이엔에프제이가 맞, 맞았던 것 같거든요.
근데 좀 그, 그걸 벗어나서 이제 조금 새로운 길을 가다 보니까 이엔티제이 성격으로 좀 바뀌었어요. 예. 요즘에는 이엔티제이의 질문 혹은 또 그 이엔티제이는 이렇다 약간 이런 거 보면은 거기에 공감을 조금 더 많이 해요. 예. 사실 엠비티아이 그렇게 믿진 않지만, 예, 이엔티제이가 조금 더 가까워졌지 않나 지금 상황은. 네, 그런 생각이에요. 지금은, 지금은 이엔티제이가 더, 네. 어, 어, 굉장히 누구지? 음, 엄청 잘 지내고 있고, 음, 여러분들이 잘 지내길 바래요. 근데 얼굴만 봐도 잘 지내는 것 같지 않아요? 아, 사랑니 뽑은 자리 아물었냐고요? 아, 이거 자꾸 통증이 있어요. 여기가 아파요. 그러니까 왜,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턱이 아파요. 그래서 좀, 아, 좀 그 진통제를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완전 심하게 아프다 이런 건 아닌데 약간 저 임플란트 했을 때 같은. 네. 음. 제가 만약에 이 시국이 지나가고 몇 년이 지나서 한 잊혀질 때쯤 공연을 한다고 하면 보러 오실 수 있을까요, 여러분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음, 음, 당연한가요? 만약에 제가, 만약에, 어, 사라져. 한, 한 오, 육, 오, 육 년간 음악에 대한 약간 더욱더 심도 높은, 어, 발전을 위해서 사라져요. 아예 사라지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나중에 돌아와가지고 공연한다고 하면 어이없겠다. 아니, 나가, 어, <laughs> 나 같아도 어이없겠다, 그건. <laughs> 미안합니다. 음. 어, 아니, 내가 생각해도 어이없네. 미안하다. 미안해요. <laughs> 아, 음, 아니면, 만약에, 만약에, 어, 만약에? 아, 만약에 뭐가 있을까? <clears throat> 뭐가 있지? 재밌는 상황 뭐 이런 거 없을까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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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재밌는 질문을 찾고 있어요, 지금. 아, 근데 질문 보내는 거 왜 안 되지? 어이없네. 왜 안 되냐? 응? 아, 형, 잘 자요, 형. 스프레이 형, 주무십시오. 굿밤. 저 오늘 어디 갔었냐고 물어보시는데, 저 오늘 어디 안 갔어요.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어요. 어디 좀 나갔다 올 걸 그랬나? 아니지. 그냥 집에 있는 게 안전해. 요즘에 저 진짜 뭐 일, 일, 일이 있지 않는 이상 저 진짜 어디 안 나가요, 절대. 저 그냥, 그냥 항상 집에 있고, 음, 밖에 나가는 걸 이제 귀찮아. 이제 밖에 나가는 거 귀찮아요. 그냥 이렇게 있고 싶어요. 어? 아니다, 이건 아니야. 어. 방금 뭔가 질문이 생각났는데, 아니야, 이런 질문은. 어, 이거 좋다. 요새 빠진 음식. 음, 요즘에 빠진 음식 없는 것 같은데? 뭐 있냐? 뭐 있지?
음, 요즘에 빠진 음식? 음, 요즘에 빠진 음식. 아, 근데 저는 여전히 약간 한, 한식, 그, 벗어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한식이 제일 좋아. 예. 뭔가, 이 매콤한 맛도 그렇고. 예. 어, 갑자기 얘기하니까 배고프다. 칼국수가 먹고 싶기는 한데, 어, 칼국수. 칼국수 요즘에 좀 맛있는 것 같아요. 바지락 칼국수. 음, 생각만 해도 맛있는걸? 여러분은 요즘에 빠진 음식이 뭔가요? 음식, 음, 하, 갑자기 칼국수 먹고 싶네. 아, 라면 또 이거, 라면 또 치명적이지. 네. 이 시간, 한국은 지금 한 시, 한 시 반 정도 됐거든요. 네. 아, 한, 한 시 반, 새벽 한 시 반에 라면? 굉장히 치명적인걸? 굉장한 유혹. 네. 뿌리칠, 수- 뿌리치기 쉽지 않은 유혹. 음, 흠, 음, 음, 또 뭐, 한번 볼까요? 질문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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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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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문을 읽는데, 음, 어, 뭐, 질문을 이미, 음, 질문을 대답할 게 없는데? Did you eat? Yeah. 닭볶음탕. 음, 닭볶음탕 먹었어요. 음. 야채 곱창에 깻잎이랑 마늘 넣어서 먹고 싶다. 와우. 와우. 후후. 거기에 딱 그 맥주 딱, 딱 까서 똑깍 하는 그, 아, 우후. 후후. 먹방하라고요? <coughs> 아, 라면 먹방 안 돼요. 라면 먹방은 다음에 할게요, 다음에. 이 시간에 먹는 건 안 좀, 아니야. 적어도 그래도 이 시간에는 안 돼. 지금 이 시간은 안 돼. 아, 유튜브 언제 올라오는 거야? 아, 언제 올라오냐고요? 어, 요즘에 많이 올라가고 있지 않아요? 예. 다 그거 제가 하나하나 손수 올리는 거긴 한데, 제가 그냥 그 올리는 거라서, 예, 조금 미흡한 부분들이 많아요, 여러분. <laughs> 어, 사실 그 제가 기획을 해서 제가 뭔가 그 데프로서의 그 앨범이나 뭔가 영상이나 이런 것들은 다 제가 그 팀들과 제 스스로 그 기획을 해서 만드는 거라 좀 미흡한 부분이 좀 많을 수 있는데, 어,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, 영상 아직 올라갈 거 조금 몇 개 더 있어요. 그래서 어, 영상 제 개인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는 영상들 네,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어, 그리고 뭔가 다양한 걸 조금 해볼까 하기도 해요. 네. 뭐 예를 들어 그냥 뭐 일상생활 뭐 이런 거라든지. 그래서 뭐 고민 중입니다, 요즘에. 아, 오늘 또 벌써 너무 오랫동안 제가 여러분들을 붙잡고 있었네요. 그 다들 이제 잘 시간이니까 다들 잘 자고요. 네. 좋은 밤 되시고, 저는 최대한 빨리 네, 여러분들한테 또 찾아올게요. 안녕.